네, 안녕하세요. 2월 21일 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했던 무시동 히터 오늘 3월 5일 한 보름 정도 걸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박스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이라서 이게 잘 보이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알리익스프레스 중국 제품은 그렇게 너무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잘 보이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여기 이렇게 좀 긁힌 흔적이라든지 이게 과연 새 제품일까 하는 의문도 좀 생기고요. 여기 보시면 조립 단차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기름 탱크 냄새를 맡아보면 기름을 넣었던 것 같지는 않고요. 먼저 기본적인 원리는 이쪽 팬을 통해서 바람을 불어넣고요. 연소된 뜨거운 열기를 이쪽을 통해서 공급을 하는 그런 기본 원리고요. 보시면 여기 전원 단자가 있고 흡기 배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연료 탱크에서 연소기로 가는 연료 호스가 바닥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부품들은 이게 아마 머플러 같고요. 소음기, 배기 배관에 소리 때문에 머플러가 달려있고, 얘는 아마 흡기 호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흡기 호스에 일종의 에어필터식으로 여기 보시면 이물질 들어가는 거 방지하는 스펀지가 있고요. 이걸 조립을 해서 아마 나중에 밑에 이렇게 흡기구가 설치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제일 큰 호스는 뜨거운 이제 열기가 나오는 거를 이쪽으로 배관을 연결해서 텐트라든지 차량 안으로 이 배관을 이용해서 열기를 공급하는 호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쉽게 분해를 했고요. 보시면 여기 이 부위가 연소기가 되겠고요. 크게 보시면 기름 탱크, 그 다음에 이게 연료 펌프입니다.
12V 전원을 공급받아 가지고 이 오일 탱크가 연료 탱크에서 기름을 빨아서 이 연소기로 공급을 하고, 흡기로 들어간 공기하고 연료를 태워서 이쪽으로 배기가 되고요. 이 팬이 회전을 하면서 뜨거운 열기를 앞쪽으로 뿜어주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행히 연료 탱크가 깨졌다든지 이런 부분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먼저 이 중국산 이 무시동 히터를 사용하신 분들 리뷰를 보면 여기 있는 그 오일 펌프가 생각보다 소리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노지 같은 데 가셔가지고 캠핑장에서나 노지에서 쓰실 때 다른 분들한테 민폐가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여기 방음을 실시를 하시는데, 어떤 분은 여기를 스펀지로 막으시는 분, 차음재 같은 거 차량용 방음재로 덮으시는 분이 계신데, 아마 효과는 스펀지를 이용해서 여기 펌프를 감싸주는 게 가장 좋다고 해서 저도 재료를 좀 찾아봤습니다. 근데 여기가 회사 숙소라 남자들 3명만 쓰는 숙소라 굉장히 삭막합니다. 그래서 스펀지를 찾다가 찾다가 싱크대 밑에서 쓰다가 버린 설거지용 수세미를 발견을 했고요. 얘를 잘라 가지고 여기 펌프 주변만 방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스펀지를요, 딱히 방음하는 방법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펌프 주변으로만 감싸주시면 되겠습니다. 딱히 어렵게 고정할 필요는 없고, 틈 사이로 스펀지를 배관 주변으로 말아서 그냥 이렇게 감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 이게 스펀지가 너무 두꺼우면 조립이 안 되거나 뚜껑이 뜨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적당한 두께로 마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다 됐고요. 다시 조립을 다 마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부 확인까지 마쳤고요. 잠깐 전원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동작 테스트를 임시로 하다가요, 배터리 연결했는데 동작이 안 돼서 깜짝 놀랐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충전 방전이 많이 돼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는 테스트기로 전압을 측정하니까 10.3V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왜 이게 안 될까, 전원이 안 들어올까 하고 고민을 했는데, 마침 그 동봉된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여기 그 테크니컬 시트에 낮은 전압에서 차단시켜주는 게 10.5V, 그러니까 얘가 자동차용 12V 자동차용 제품이기 때문에 10.5V 이하에서는 동작을 안 한다고 지금 제품에 돼 있어요. 그래서 임시로 테스트는 해야 되니까 다른 아답터를 이용해서 동작이 되는지만, 전원이 들어오는지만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내부 쪽 리뷰는 마쳤고요. 오늘은 지금 아래쪽에 보이는 이렇게 좀 좁아서 불안한 받침대랑 배기흡기 조립을 하고 연료를 넣고 저기 있는 배터리랑 전원 연결을 해서 오늘 시운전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문에 먼저 살짝 구멍을 뚫어주고, 오늘 이거 받침대로 쓸 이런 목재로 받침대를 좀 발판을 대줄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것도 있지만, 나중에 보시면 이 흡기 배기 밸브를 꽂을 때 이 배관들이 굉장히 직각으로 꺾여야 되는데, 약간 이 받침대를 둠으로써 공간을 주는 거죠. 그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침대가 설치가 됐고요. 이제 하부에 흡기와 배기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기가, 뜨거운 공기가 배출되는 쪽이고요. 이쪽이 공기가 흡입되는 쪽입니다. 그래서 흡기가 이쪽이고요. 여기 클램프로 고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기는 아마 밴딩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먼저 체결을 한 다음에 밴딩을 하는 게 훨씬 쉬울 것 같네요. 좀 끝 마무리가 날카롭기 때문에 작업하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손을 혹시나 벨 수도 있거든요. 클램프를 약간 헐겁게 준 다음에 작업하시기 쉬운 방향으로 클램프를 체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마찬가지로 배기도 체결을 했습니다. 파이프를 구부려 볼게요.
자, 이제 기름 등유까지 주입이 끝났고요. 참고적으로 저는 여기 디젤 히터라고 되어 있지만 등유를 기름으로 넣었어요. 아시다시피 등유랑 경유랑 거의 같은데, 경유에는 아마 차량 엔진에 윤활 성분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게 아마 끓음도 많이 생기고 매연이 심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등유로, 아예 처음부터 등유로 주입을 했고요. 여기 차량용 12V 배터리를 중고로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연결하고 앞으로 여기는 악어 이빨 집게로 집게를 만들어 줄 생각이에요. 그리고 전원이 들어가면 이제 여기 전광 모니터에 불이 들어와 있고요. 아이고, 이게 거꾸로 붙었구나. 자, 예, 일단 대충 뭐 붙여볼게요. 네, 이제 예열이 되고 나니까 연료 펌프에서 연료를 빨아들이는 아이콘이 나타났고요. 소리 들리시죠? 펌프에서 연료를 버너로 지금 빨아들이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이게 뭐 아주 소리가 크다든지 그러지는 않는데, 저번에 앞에 내부 동영상을 찍을 때 보여드렸듯이 스펀지로 방음을 좀 했고요. 근데 이게 아마 야외에 나가서 조용한 야간에는 약간 옆집에 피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초반에는 소리가 좀 컸다가 온도가 좀 올라가고 안정화가 되면 소리가 좀 작아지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 이제 배기에서 보이시나요? 가스가 나오고 있어요. 아마 연소가 이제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실내에서 밀폐 공간에서 틀면 큰일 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죠. 배기가스 보이시나요? 반드시 오픈된 공간에서 하셔야 됩니다. 어우, 배기구는 지금 손을 대면 굉장히 뜨거울 정도로 온도가 많이 높아졌고요. 예, 이제 이쪽에서도 따뜻한 바람이 나오기 시작했어요.